아, 파크마르.
아마빠르 오늘은 뭐냐?
뭐? 이거 레버 한번 당겨볼래?
이거? 뭔데? 뭐야, 어디서 뭐 맞는 소리가?
<laughs>
<laughs> 어디까지 파고 내려가? 야, 어디까지 파고 내려가냐 이거?
이거 살짝 그거 같지 않냐?
<laughs>
나무 반자 같은데 이제 나사 톡톡톡 하고 박는 거지 이제.
어. 어, 이거 못 박는 거지 그래. 펑, 펑, 등, 등.
통, 통. <laughs> 이것도 있어. 자, 요거거든. 두 번째 레버.
간다이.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진짜 파고 내려간 것 같은데 소리가? 야, 소리가 진짜 파고 내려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.
잔디, 흙,
흑.
돌. 돌일 땐 돌 파고 흙일 땐 흙 파게끔 해놨거든.
어.
<laughs>
야, 이거 재밌네.
이게 참신하게 땅속에다 파묻고 있었거든. <laughs> 딴 거 좀 없냐?
파 묻어버려? 딴 것도 뭐 있지?
아, 야, 나 좋은 생각 났어. 좋은 생각 났어.
뭔데?
자, 세 번째 레버 한번 당겨보시죠. <laughs> 아니, 이거, 아니, 왜 이렇게 웃기냐, 이거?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, 아니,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, 이거?
야. 앙.
아, 아, 겁나 웃기네.
야, 재밌다. 야, 한 개 더 없냐 이거?
딴 거?
어, 딴 것도 없나? 뭐가 있지 또?
봉인 시켜볼까? 봉인?
봉인 땅 속에다가 그냥?
어, 있어봐.
어, 어허.
자, 봉인. <laughs> 네 번째 레버 당기면 되거든?
봉인. <laughs> 가자. <laughs> 다시, 다시. <laughs> 아, 얼굴 아파. 아. <laughs>
아, 나 진짜 이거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. <laughs>
아, 얼굴 아파.
아, 대박이다.
아, 아.
재밌다.
<laughs> 아, 겁나 웃겨.
<laughs> 여기서 끝내자.
아, 아, 여기서 끝내자. 힘들다.
파묻기.
아, 파묻기.